안녕하세요, 라유입니다. 오늘은 피터 집 구경해볼게요. 짠, 피터의 집입니다. 피터는 먹보 사슴 주민이에요. 부텐도에 있는 거라 초면인데 귀엽죠? 집이 되게 초원에 있는 사슴 같은 컨셉이라 컨셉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. 여기 돗자리 펼친 것도 너무 예쁘고, 이거는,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엔지가 아닐까? 뭐 캠핑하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입니다. 이런 움직이는 벽지가 몇 개 없는데 되게 예쁘네요. 음악은, 아, 이게 정면으로 되어 있지가 않아서 음악이 뭔지 안 보이네요. 아무튼 이렇게 이쁜 초원에 놀러와 있는 느낌의 집입니다. 그러면 피터 집 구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